At my own pace.
자, 썸네일은 끝냈고
Empty doesn't always mean lonely. Sometimes it means free space to breathe.
이제 막간을 이용해서 여러분들 채널을 좀 볼까?
Learning to love,
이거 캐춘주님이 자막을 집어넣은 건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스치는 너의 눈빛인데 수치는이라고 나오네.
falling in love. 하늘은 높아지고 바람은 선선해.
잠깐만, 가사가 살짝 씹히는 것 같은데.
하늘은 높아지
하늘은 높아지고
하늘은 높아지고 바람은
하늘은 높아지고. 이게 가사가 씹히는 걸 그대로 올리시는 분들도 많은데 나중엔 안 좋아. 나중에. 왜냐면 구독자가 없을 때야 뭐 구독자 한두 명씩이라도 생기면 thank you지, 영상 가지고. 근데 어느 정도 구독자가 차면은 그 다음부터는 신뢰가 바탕이 돼야 돼. 내가 노래를 듣는데 나처럼 막귀라서 그냥 아니면은 스피커로 그냥 이렇게 해놓고 듣는 사람 말고, 요즘은 이어폰 많이 끼잖아. 이어폰 끼고 음악을 감상하다 보면은 가사가 뭉개지는 걸 들었을 때 나는 조금 불편하거든, 들어보면. 왜냐면 그 가사 계속 씹혀. 계속 이렇게 곱씹어져. 그걸 목적으로 하시는 거면 괜찮은데 그런 목적이 아니라면 웬만하면 가사 정도는 한 번씩 더블 체크하고 그리고 나서 시청자들한테 보여주는 게 조금 더 신뢰 관계가 두텁게 쌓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조금 해보고요. 엘린님도 구독자 93명, 남겨둔 바다. 아, 남겨둔 고백. <laughs> 씨, 남겨둔 바다래, 씨.
I traced your name along the sand. The waves erased it from my hand.
<laughs> 나는 노래가 너무 좋은데, <laughs> 엘린님이 이거 자막 다는 거 생각해보니까 <laughs> 너무 웃긴 거야. 상상이 돼가지고. 영어만 다는 것도 개짜증나는데 밑에 한글까지 달아야 되잖아? 물론 GPT 가지고 한 번에 만들어 달라고 할 수도 있지만. <laughs> 야, 씨. 이거 곡 3분짜리 하나 지금 자막 다는 것도 개짜증나는데, 아, 풀리 자막 달라고 하면 진짜 피똥 쌉니다. 너무 하기 싫어. 저는 나쁜 썸네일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나쁜 썸네일은 아닌데, 조금 더, 이건 분위기랑 잘 맞아. 분위기랑 잘 맞는데, 만약에 이런 썸네일을 가지고 오잖아? 그러면, 자, 봐봐. 지금 엘린님이 없지만, 엘린님이 있다고 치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음악을 못 만드는 건 아니잖아? 음악은 어차피 수노가 어느 정도 만드니까 음악을 못 만드는 사람은 없다고 생각하고 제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썸네일 되게 좋은데 이왕이면 여기 부분에다가 넣는 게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해요. 왜냐면 글씨가 까만색이라서 더 그래. 자, 이렇게 돼 있다고 치면 얘가 만약에 흰색이면 만약에 이렇게 있다고 치자. 이거는 획을 안 집어넣어도 돼요. 획을 안 집어넣어도 만약에 이렇게만 집어넣어도 아까보다는 좀 더 살 거야. 이렇게만 해도 글씨가 좀 더 살죠? 왜냐면 파란색에 까만색 글씨를 쓰면 까만색 글씨가 묻혀. 더군다나 이 배경에 까만색이 들어가 있잖아. 산이나 뭐 이런 돌처럼. 그렇게 돼 있는 데다가 까만색 글씨가 겹쳐 있어서 잘 안 보이는 거거든. 왜냐면 배경 자체, 그 인물 자체가 되게 뿌옇잖아. 수묵화처럼 만들었잖아. 풍경화처럼. 그러니까 물을 많이 머금은 그림처럼 돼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인물이 강조가 안 되니까 글씨를 좀 더 강조하는 게 좋아요. 엘리 왔네. 자, 봐봐. 알았지, 엘리? 이거는 좀 외워봐. 파란색에 까만색 글씨보다는 파란색에 흰색 글씨가 더 눈에 잘 띄어. 알았지? 요걸로 바꿔. 알았지? 바꾸면 돼. 그 인물이, 그리고 여기 이상 이제 더 뿌얘지면 안 된다. 썸네일 할 때. 지금 이게 거의 맥시멈이라고 생각해. 얘는 안 돼. 이 자세 이렇게 삐뚤어지게 이거 척추 측만입니다. 이거 큰일 나요, 여러분들. 허리 피고 앉아야 됩니다, 이거. 이거 씨 신발 더러운데 이거 살에다가 이렇게 갖다 대고 있으면 이거 되겠어? 이것도 뭐 깔끔하긴 했는데 이 마이크 위치가 영 못마땅해가지고. 요것도 아주 도발적이죠. 도발적입니다. <laughs> 아니, 노출로 승부가 아니야. 여러분들, 이게 남녀가 평등하지 않습니까? 나 여성이라고 다리를 굳이 오므릴 필요가 없어요. 마음껏 펼치셔도 됩니다. 이 혐오만 조장이 안 된다면 마음껏 펼치세요. 여러분들의 꿈을 펼치는 것처럼 다리도 마음껏 펼치세요. 저도 요거 약간 이제 그림체는 다르지만 요런 블루 계열이 있죠. 자, 아까 전에 엘리님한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사진, 이건 약간 유화 느낌이긴 한데요. 만약에 만든다고 치면요, 이것도 같은 블루 계열이에요. 블루 계열에 써야 되는 색이 몇 개 있어요. 생성형 확장 좀 해볼게요.
이 순간이
그러면 이제 파란색일 때 훨씬 글씨가 잘 보인다는 거. 그리고 흰색을 쓰고 싶지 않으시면 이렇게 만약에 흰색을 쓰고 싶지 않아. 그러면 뭐 포인트 색깔로 하나 정도는 주황색을 넣어도 색깔이 좀 살아요. 이런 식으로 주황색을 넣어도. 그건 이제 본인들 선택이지만
편의점 앞에 앉아서 레모네이드 마시며 별일 없던 하루를 정리해.
여기에 만약에 까만색을 넣게 되면 이런 효과가 난다는 거야. 안 보이잖아.
근데 왜 이렇게 설레지?
멋있어? 야, 씨, 이게 멋있어? 이런 건 내가 100번이고 1000번이고 알려줄 수 있어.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너와 함께면 special.
알겠죠? 그래서 이왕이면 주황색이나 흰색을 선택해서 쓰세요. 내가 조금 불안해. 좀 떠.
우리만의 비밀스러운 쇼, 아무도 모르는 이
그러면 뭐 쓰라 그랬어? 그림자만 써, 그림자. 드랍 섀도우 살짝 주면 조금 더 볼륨감 있어 보이니까, 이게 자칫 잘못 쓰면 촌스러워 보일 수도 있는데 잘 쓰면 그렇게 촌스러워 보이지 않거든요.
Midnight glow, 시간을 멈춰줘, please don't go. 지금 새벽이 오기 전에.
늦은 밤 창문 너머 불빛, 우리 함께 걷던 거리가 떠오른다. 아무 말 없이 건네던 눈빛이 지금도 내 마음을 채운다. 돌아오지 않는 시간 속에 나는 오늘도 머물러 있네. 사라질 듯 흐려지는 기억마저 내겐 따뜻한 꿈이 된다. 짧은 계절을 지나가도 너는 내 안에 남아있다. 돌아오지 않는 시간 속에.